안녕하세요, 레오아빠입니다. 도쿄 여행 숙소는 어느 지역을 생각하시나요? 쇼핑을 좋아하는 저희는 세계 넘버원 명품거리, 이름 자체가 브랜드임을 증명하는 긴자를 flex했고 호텔은 더 스퀘어 호텔 긴자입니다. 평일 숙박 가격은 세금 포함 1박에 18만원으로 합리적이라 할 수 있지만 성수기와 주말에는 1박에 37만원까지 올라가는 3성급 호텔인데요. 극성수기, 주말 방문, 조식 포함으로 2박 74만원 줬습니다. 호캉스도 아니고 잠만 잘 건데 미친 가격이 분명하지만 이나마도 긴자에 호텔방 없어 간신히 예약했음을 생각하면 성수기와 주말, 도쿄 여행은 지양하는 게 맞습니다. 어쨌든 비싸게 준 건 비싸게 준 거고 호텔 구경 해봅시다. 교통의 중심에 있고 명품거리, 맛집 등이 몰려있는 긴자 시내 중심가에 자리 잡은 위치는 만점이고요. 로비 역시 모던하고 깔끔한 인테리어, 친절한 직원의 빠르고 깔끔한 체크인아웃도 합격입니다. 체크인하고 방에 올라가기 전 해야 할 일이 있는데요. 1층 엘리베이터 앞에서 일회용품 챙겨야 합니다. 칫솔, 면도기, 빗 등이 구비돼 있으니 필요한 만큼 갖고 가면 됩니다. 왜인지 모르지만 일본 호텔 일회용품이 동남아 호텔 일회용품보다 고퀄리티로 마음에 듭니다. 방은 15층 배정, 답답하리만큼 좁습니다. 진짜 일본 비즈니스 호텔의 표본인데 이 방을 37만원 줬다니 살짝 현타 오는데요. 바로 앞에 있는 지난 도쿄여행 머물렀던 머큐어 호텔은 그래도 좀 넓었는데 슈퍼 싱글 침대 2개에 캐리어 깔면 발 디딜 곳 없습니다. 그래도 깨끗한 침구와 폭신한 매트리스는 편안한 잠자리를 보증하고 작은 방에 호텔이 갖추어야 할 기본사항인 냉장고, 안전금고, 공짜물, 드라이기 등이 모두 있지만 편하게 앉아 맥주 한잔할 공간이 부족한 점, 아무리 땅값 비싼 도쿄의 긴자 호텔이지만 너무하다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그러나 씻을 수 있는 공간은 합격. 입구에 세면대가 나와 있어 욕실은 또 얼마나 좁을지 걱정했는데 의외로 넓은 공간에 놀랐습니다. 문 열고 들어가면 비데 있는 변기와 그 옆에 세면대 있고 반신욕 가능한 욕조까지 있습니다. 밖에 있는 세면대랑 욕조 치우고 방이나 좀 넓게 만들지. 이래저래 아쉬운 방구조입니다. 다음은 2층에 위치한 편의공간입니다. 네이버에 더 스퀘어 호텔 긴자를 검색하면 대중목욕탕을 통해 웰니스 체험이 가능한 호텔로 소개하는데요. 솔직히 작은 열탕 목욕탕 있다고 생각해야지 실망 안합니다. 헬스장도 있다고 우기는데 이건 더 별로입니다. 자전거 2개랑 아령 몇 개 두고 헬스장이라 에라이 고객 기만 아닌가 싶은데 여기서 몇 시간씩 운동하는 사람이 있어 신기합니다. 또 흡연실과 세탁기, 건조기가 있지만 이용할 일도 쓸 일도 없어 패스.
편의 공간 칭찬을 못했는데 주류 자판기와 아이스메이커, 그리고 얼음 담아갈 컵이 있는 점은 아주 칭찬합니다. 시내 중심이라도 호텔 밖에 나가 편의점에서 술 사오는 거 개귀찮고 얼음 맥주랑 하이볼을 사랑하기에 얼음과 큰 컵은 몹시 마음에 듭니다. 다음은 조식인데요. 호텔 예약할 때 최저가의 조식 포함이면 오케이. 그렇지 않다면 완전 비추다. 조식 가격이 1815엔이고 엔저라 해도 16,000원인데 메뉴 구성이 테러 수준으로 먹을 게 없다. 다이어트 식단도 이것보단 낫겠다. 주변에 있는 맛집이나 편의점, 소금빵집 이용하길 권고한다. 더 스퀘어 호텔 긴자 총정리. 37만원이 문제지 17만원이면 재방문한다. 방이 작고 조식도 별로지만 지리적 장점이 극강이다. 도쿄 어디든 편하게 갈 수 있는 교통 중심지에 위치했으며 쇼핑센터, 맛집 등이 집결되어 있는 긴자다. 비싸고 시설 기대에 못 미쳐도 이를 충분히 커버할 수 있는 장점이다. 그래도 비교해보고 같은 값이면 바로 앞에 있는 머큐어 긴자 가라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. 끝.